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SUV 시장을 뒤흔들 준비가 된 모델, 바로 2026 KGM 무쏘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차를 보기 전까지만 해도 과연 무쏘가 다시 한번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요. 막상 실제로 마주하고 나니 왜 이 차가 다시 화제가 되는지 이유가 명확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차를 보면 같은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과연 2026 무쏘는 팰리세이드나 모하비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자신만의 무기를 찾았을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도록 확실한 포인트들 준비했습니다. 처음 외관부터 딱 보는데 진짜 예전 무쏘의 그 터프한 느낌을 현대적으로 완전 재해석했다는 느낌이 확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각이 살아있는 그릴과 두꺼운 라인이 강한 첫인상을 주는데 이게 그냥 멋있는 게 아니라 이 차 제대로 된 존재감을 보여주고 싶은 거구나 하는 메시지가 바로 느껴집니다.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게 잘 뽑혀 있고 측면 라인은 묵직함과 탄탄함을 동시에 보여줘서 오프로드 분위기와 도시 감성을 둘 다 잡았죠. 팰리세이드가 부드러움 쪽에 무게를 둔다면 무쏘는 나는 진짜 SUV다라는 느낌이 분명합니다. 뒤쪽으로 가보면 와이드한 테일램프와 묵직한 범퍼, 그리고 상징적인 무쏘 엠블럼이 결합되면서 투박함 대신 고급스러운 강인함을 만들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요. 이 정도로 업그레이드했네 였습니다. 기존 KGM의 실내가 조금 투박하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2026 무쏘는 진짜 달라졌어요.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현대적이면서도 불필요한 요소 없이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형 디스플레이는 반응 속도나 UI까지 확실히 발전했습니다. 시트는 몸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구조의 부드러운 쿠션감을 갖고 있고 장거리 주행할 때 허리 부담이 적게 설계된 느낌이 바로 와닿았습니다. 실내 공간도 넉넉해요. 뒷좌석 legroom이 팰리세이드보다 살짝 넓게 느껴지는 구간도 있고 특히 천장 높이가 여유로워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SUV 본연의 공간과 실용성을 제대로 살린 구성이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혹시 이런 의문 들지 않나요? 외관 멋있고 실내 편하면 뭐해? 주행이 별로면 끝 아닌가? 그래서 저도 가장 기대하면서 확인한 게 바로 퍼포먼스였습니다. 엔진은 KGM 특유의 강력한 디젤 파워를 기반으로 세팅되어 있는데 토크가 초반부터 쭉 올라오는 느낌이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출발할 때 툭 치고 나가는 맛이 팰리세이드 디젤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조용한 승차감을 제거하고 오히려 다부진 힘을 강조한 느낌이죠. 가속 페달을 밟으면 이 차는 힘으로 승부한다는 걸 몸으로 느끼게 되고 고속 안정성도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특히 차체 균형이 탄탄해서 코너에서도 묵직하고 불안한 흔들림이 거의 없었어요. 오프로드에서도 탱크처럼 밀고 나가는 느낌이 전해져서 SUV 본연의 목적성을 잊지 않은 구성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기술과 안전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가 경쟁자 대비 어떤 장점을 가졌는지, 그리고 진짜로 2026년 SUV 시장에서 존재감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을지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확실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계속해서 함께 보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2026 KGM 무쏘의 기술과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과 경쟁자 비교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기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런데 무쏘가 과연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를 상대할 만큼 기술적으로 준비가 됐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예상보다 훨씬 공격적인 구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반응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KGM이 새롭게 개발한 인터페이스는 단순히 버튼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누를 때마다 빠르게 반응하며 운전 중 시야 분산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이고 OTA 업데이트로 차량 기능을 계속 발전시키는 방식도 이제 당연히 지원됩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현대, 기아의 시스템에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부 메뉴 구성은 더 직관적이라는 느낌도 있었어요. 안전 사양도 아주 풍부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경고 등 기본적인 ADAS는 빠짐없이 들어갔고 특히 새로 추가된 오토 브레이킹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실제 테스트에서 팰리세이드보다 약간 더 재빠르게 개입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건 분명히 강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차체 강성도 강화되어 충돌 안정성을 고려한 설계가 눈에 띄며 오프로드에서 차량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즉, 도심이든 험로든 안정성에 대한 신뢰감이 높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역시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KGM은 항상 가성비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강했죠. 2026 무쏘 역시 경쟁자 대비 확실히 공격적인 가격대를 형성했습니다. 팰리세이드나 모하비와 비교하면 비슷한 옵션으로 구성해도 약 300만에서 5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가격 차이가 단순히 저렴함이 아니라 동급 대비 높은 하드웨어 완성도와 튼튼한 구조까지 포함된 가치를 의미한다는 점입니다. 팰리세이드가 좀 더 부드럽고 패밀리 느낌이라면 무쏘는 좀 더 남성적이고 강인한 SUV 성격을 보여주며 모하비가 가진 프레임 바디의 무게감까지는 아니지만 그와 비슷한 묵직한 주행 감성을 합리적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결국 선택의 기준은 성향이죠. 여러분이 부드럽고 조용한 패밀리 SUV를 찾는다면 팰리세이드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SUV다운 탄탄함, 강한 토크의 주행감, 실속 있는 가격, 그리고 오프로드에서의 자신감까지 원하는 분이라면 2026 무쏘는 훨씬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KGM이 놓쳤던 디테일을 이번 모델에서 상당히 보완했고, 실제로 내부 품질이나 주행 안정성, 편의 기능 완성도가 이전 세대와는 완전 다른 레벨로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차는 단순한 가성비 SUV가 아니라 진짜로 자기 색깔을 가진 정통 SUV의 귀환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디자인, 실내, 주행, 기술, 가격까지 전체적으로 균형이 아주 잘 맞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2026년에 새 SUV를 고려 중이라면 무쏘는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야 할 차라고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혹은 어떤 경쟁 모델과 비교 중이신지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